안녕하세요, 디씨멘터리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은 전쟁을 겪고 불과 칠십 년 만에 세계 육 위의 수출국이 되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최초라는 기록을 가지고 있죠. 천구백육십 년대에 접어들면서 한국은 공업화 정책을 중심으로 성장하려는 정책을 세웠습니다. 어떤 물건을 만들기 위해서는 공장이 필요하고 공장을 지으려면 돈, 즉 외화가 필요합니다만 천구백육십 년 당시 한국에는 외화가 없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한국이 외화벌이를 위해 수출했던 특이한 수출 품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한국산 돼지의 육질이 좋아서 수출 효자 품목 중 하나였습니다. 그런데 살아있는 돼지를 수출하기도 했지만 돼지털이 오히려 인기가 더 좋았습니다. 돼지털을 수출한다는 것이 좀 의아하다 생각되지만 해외에서 명품으로 인정받았다고 합니다. 돼지를 도축하고 돼지털을 수집해서 일 년의 정선 작업을 거친 후에 수출을 했는데, 돼지털은 구두솔, 페인트솔을 만들었는데 한국산 돼지털은 품질이 좋아서 호평을 받았고 특히 제주산 돼지털이 가장 인기가 좋았습니다. 미국, 영국, 호주, 홍콩뿐 아니라 일본, 서독, 네덜란드, 벨기에에도 수출했습니다. 돼지털 수출로 일 년에 십억 원 정도를 벌어들였는데 현재 화폐 가치로 대략 사백억 정도 됩니다. 아무 쓸모 없을 것이라 생각했던 돼지털이 외화가 없던 시절에 엄청난 효자 상품이었었죠. 두 번째 특이한 수출 품목은 소변, 즉 오줌입니다. 여러분의 오줌은 귀중한 외화를 벌어들입니다. 한 방울이라도 통속에. 천구백칠십 년대 초중고 화장실이나 버스터미널 등의 공용 화장실에 이런 문구가 곳곳에 붙어 있었습니다. 진짜로 소변으로 외화를 벌어들이고 있었는데 현재는 녹십자가 된 수도 미생물 약품 판매 주식회사. 이 회사는 거의 대부분의 남자 화장실의 소변기에 하얀 통을 두고 소변을 수거해 갔습니다. 이 소변 자체를 수출한 것은 아니고 소변 속에 포함된 유로키나제라는 성분을 추출해서 전량 일본으로 수출한 것입니다. 유로키나제는 굳은 피를 용해시키는 역할을 해서 고혈압으로 쓰러진 환자에게 특효약이었습니다. 이 성분은 굉장히 고가에 판매되었는데 일 킬로그램에 이백만 원, 현재 가치로 팔천만 원이었습니다. 외화가 없던 시절 상당히 매력적인 상품이었죠. 세 번째는 다람쥐입니다. 이천 년대부터 전 세계적으로 한류 열풍이 불고 있죠. 그런데 원조 한류 스타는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등에 삼선이 그려진 다람쥐입니다. 이 다람쥐는 한국에만 서식하는 고유종인데 외국 다람쥐와는 다르게 굉장히 귀여운 외모를 가졌고 외국인들에게 애완용으로 인기가 좋았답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사월 사일에 한국산 다람쥐 육백오십오 마리가 한 마리당 일 달러에 일본으로 수출됐습니다.
한국산 다람쥐는 외국에 사는 다람쥐에 비해서 상당히 귀여운 데다 재롱도 잘 부렸다고 합니다. 다람쥐의 재롱이라고 해봐야 열심히 쳇바퀴에 올라서 끊임없이 돌리는 것이라고 생각되겠지만 사람 손을 타면 강아지처럼 애교도 부렸다고 합니다. 한국에는 다람쥐 훈련 시설이 없었지만 일본은 전문적으로 훈련시키는 훈련장이 있어서 완벽하게 훈련된 다람쥐를 다시 수출하기도 했죠. 천구백칠십 년대에 다람쥐 수출이 절정에 달했었는데 한때 삼십만 마리까지 수출했다고 합니다. 한 마리당 일 달러, 현재 가치로 백이십억 정도 됐었죠. 상당한 외화를 벌어준 효자동물이었죠. 그러나 국민들의 인식 수준이 높아지고 한반도 고유종을 보호하자는 목소리가 높아지면서 천구백구십이 년 전면적으로 수출 금지 품목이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쥐가죽입니다. 우리나라는 수출 품목을 개발하기 위해서 해외 조사단을 파견해 시장 조사를 했습니다. 그런데 런던에 갔던 조사단의 눈에 띈 것이 밍크 목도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의 눈에는 우리나라에 넘쳐나는 것이 바로 이 밍크더랍니다. 바로 시골에 사는 쥐. 이 말은 사실입니다. 밍크는 쥐의 사촌이니까요. 그래서 한국에 들어오자마자 박정희 전 대통령에게 보고하니 바로 다음날 쥐잡기 운동이 펼쳐졌습니다. 사상 최초의 쥐잡기 대작전이 펼쳐졌고 동원 행정인원만 사만 오천 명, 이억 원의 예산이 투입된 작전으로 한국 쥐의 삼분의 일을 잡았다고 합니다. 곧이어 쥐가죽 가공 공장이 만들어지고 코리안 밍크로 소개되어 수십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쥐잡기 운동은 수출 원료의 수집 작전이었던 것이죠. 이때 쥐가죽 가공법으로 특허를 낸 이준석 씨는 일본과 월 칠만 장의 수출 계약을 체결했으며 전 세계 밍크 시장을 대체하려는 계획도 있었습니다. 이분의 논리에 따르면 쥐는 죽어서 돈을 남깁니다. 가죽과 털을 수출해서 외화를 벌고 내장과 살은 과수원에서 비료로 팔 수 있으며 다른 퇴비보다 훨씬 비옥해지기 때문에 돈도 벌고 땅도 살리는 귀중한 재산이라는 것이죠. 어쨌든 이후로 특별한 소식이 들리지 않았는데 아마 쥐에 대한 거부감과 쥐의 위생 문제로 실패하지 않았을까 생각됩니다. 어쨌든 오늘은 한국의 특별했던 수출 품목을 알아보았는데요. 신기한 물품들이 많이 있었네요.